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대박남입니다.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종목이 있어서 제가 영상을 따로 찍고 있는데요. 오늘은 제가 평소에 말씀드리던 시바이누, 도지가 아니라 체인링크라는 이런 굉장히 무거운 코인 중에 하나를 좀 소개시켜 드리고 싶어서 잠깐 영상을 켰습니다. 근데 체인링크 가격이 올라가서 RSI 꼭대기 지점을 맞았기 때문에 지금 당장 매수해라 말하는 아닌데요. 굉장히 장기적으로 좋은 코인이기 때문에 꼭 소개를 드리고 싶어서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지금 체인링크 혹시라도 관심 갖고 지켜보실 분들 영상 꼭 집중해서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제가 또 체인링크 말고도 페페, 가스, 트론 이따가 제가 한 번에 또 설명드릴 거니까요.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체인링크 단기적인 움직임은 지금부터 조금 소폭 하락할 가능성이 매우 높긴 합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당장 매수해도 된다 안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리긴 조금 어려운데요. 물론 무조건적인 하락이 아니라 상승이 나올 수도 있죠. 제가 신도 아니고 당장 내일 차트가 어떻게 움직일지 어떻게 합니까? 확률적으로 현재 내려갈 가능성이 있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그렇게 말씀드리는 이유는 좀 윌리엄스가 어때요? 꺾였죠? 내려가서 파도 타고 올라갈 시기라는 거죠. 내려가고 올라갈 겁니다. 일단 내려가야 되기 때문에 지금 당장은 조금 어렵고, RSI 리본을 보시더라도 제가 파란색 뭐라 그랬죠? 단기, 빨간색 중기라 그랬죠? 현재 위에 올라왔죠? 끝까지 올라왔으면 다시 내려가야죠. 무조건적으로 우상향을 그리는 그런 투자 상품 지구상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올라가거나 이렇게 내려가거나 둘 중 하나만 그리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상승세를 타고 있지만 내려갔다가 올라갈 거기 때문에 체인링크 지금 당장 매수 타점을 잡아드리지는 않을 거고요. 그래도 현재 대부분의 물량이 위에 잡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가격대도 사실 나쁘지 않긴 합니다. 장기적으로 봤을 때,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 지금 가격대도 충분히 매력적인 가격대라는 거, 대부분의 물량이 21,000원 위에 몰려 있다라는 거. 그렇기 때문에 지금 매수하더라도 저항선이 어디다? 22,000원 정도다. 여기서 매도를 하시더라도 수익금이 얼마예요? 이미 10%, 15% 볼 수 있죠. 10%에서 15% 사이에 수익이 보장되고 있는 그런 코인이기 때문에 제가 언급을 해드리고 있는 거고, 그 기간이 다만 여러분들이 원하는 당장 내일 돈을 벌어다 줘! 이게 아니기 때문에 당장 매입하지 않으셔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체인링크 지금 가격이 많이 내려와 있고 굉장히 매력적인 가격대라는 거 꼭 알고 계시고요. 제가 이게 앞으로 장기적으로 상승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이 CBDC에 성공을 했기 때문입니다. 체인링크는 드디어 홍콩과 호주 간의 국경 간 자금 이체 지원을 하기 시작했고 CBDC, 스테이블 코인 간의 교환을 말하는 건데 여기에서 체인링크가 성공을 했기 때문인데요. 디지털 화폐를 서로 교환을 하면서 홍콩과 호주가 CBDC에 성공을 했고 이 배포 기간에 체인링크가 약 2% 정도 가격이 상승을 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이 CBDC가 뭐냐면요. 사실 국가 디지털 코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각 나라의 달러와 연관이 돼 있겠죠. 근데 이거를 사실상 중간 매개차가 없이 교환을 하려고 하면 사실 다를 게 없죠. 스위프트랑 다를 게 없어요. 스위프트로 하게 되면은 높은 수수료, 너무 긴 처리 시간, 스위프트가 해외로 송금으로 보낼 때 기본적인 소비 시간이 짧으면 4일, 길면 2주까지도 걸립니다. 하지만 암호화폐는 어때요? 아무리 길어야 정말 느린 비트코인 1억짜리로 보내봐야 3분 걸립니다. 근데 체인링크 시간 보면 어때요? 체인링크도 암호화폐 중에 굉장히 빠른 코인 중 하나이기 때문에 걸리는 시간이 10초 내외입니다. 10초 안에 각 나라의 달러를 국가 간 교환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저희가 이 CBDC 꼭 알고 가셔야 되는 거고, 현재 이걸 성공한 건 체인링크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미 이걸 통해서 애플, 스페이스X, 에어드랍, 구글 이렇게 대형 회사들이 있죠. 대형 회사들이 자국으로 돈을, 본 회사로 돈을 다시 가져갈 때 사용하고 있는 게 스테이블 코인이고, 더 이상 스위프트를 많이 사용하지 않고 있다라는 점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CBDC가 굉장히 중요한 거고, XRP 이 친구도 굉장히 여기서 큰 역할을 하고 있지만 체인링크도 이 사업을 시작했다. 그리고 이 체인링크가 잘 나갈 수밖에 없는 이유는 트럼프랑 연관이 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굉장히 올해 초부터 작년 말 불장이 시작할 때 이 트럼프 테마코인으로 큰 상승을 보였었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다시 한번 제가 말씀드리는 거고, 이 트럼프의 자회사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 이런 회사에서 체인링크를 위주로 거래를 하겠다라고 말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장기적으로 트럼프 임기 중간까지만 들고 가더라도 충분히 엄청난 수익을 노려볼 수 있는 그런 코인이라는 거고, 트럼프가 채택한 이유는 이미 홍콩과 호주가 보여줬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요 버스, 트럼프가 이끌어가는 그런 암호화폐 버스에 탑승을 하셔도 나쁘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이미 뭐 실물 자산 부분에서는 굉장히 선두권을 달리고 있는 그런 체인링크이기 때문에 좀 안전한 코인이라는 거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보시면 알 수 있듯이 체인링크는요, 오랫동안 깃허브 개발 활동의 선두를 지켜왔습니다. 뭐 종종 2위로 내려오긴 했지만 항상 거의 뭐 1위를 지켜오고 있고, 현재 가격도 굉장히 매력적인 가격대라는 거고, 이 밑에 있는 코인이 아발란체 스텔라이기 때문에 굉장히 밑에도 탄탄하죠. 그렇기 때문에 나쁘지 않은 코인이라는 거고요. 암호화폐 전체를 보시더라도 체인링크는요 13위예요. 굉장히 큰 코인이죠. 이 위에 많이 없어요. 이 위에 보실래요? 이 위에 보시면 어때요? 1위 비트코인 있죠. 그 다음 이더리움, 그 다음 리플, 솔라나, 도지, 트론, 에이다 정도밖에 없어요. 그 다음에 위에 있는 게 하이브랑 수인데, 사실 체인링크랑 경쟁을 할 수 있는 건 여기 밑에, 이 밑에 세 개이기 때문에 위에랑 큰 상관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실물자산 분야에서 1위는 체인링크가 맞고, 그 다음이 밑에 아발란체, 스텔라이기 때문에 굉장히 매력적인 가격대의 체인링크 매수하시는 걸 나쁘지 않게 좋게 긍정적으로 평가해 주시는 거에 좀 중요할 것 같고요. 그 외에도 뭐 밈코인 대장 있죠. 도지코인, 그다음 XRP는 XRP죠. 사실 뭐 워낙 대단한 코인 중 하나라 그렇게 언급드릴 건 없고, 그 다음에 솔라나와 이더리움 서로 뭐 경쟁 관계죠. 둘이 엮어보시는 게 맞아요. 이 둘은 성질이 굉장히 비슷하고 암호화폐 시장 내에 네트워크 서비스를 같이 진행하고 있는 그런 코인이라고 보시는 게 맞기 때문에 이 둘은 같이 보시는 게 맞고, 리플은 뭐 사실 뭐 독자적인 코인이라 그렇게 보시는 게 맞고, BNB는 보지 마십시오. 너무 복잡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관심 갖고 지켜보실 만한 코인은 아니라는 거고, 뭐 비트코인은 뭐 비트코인이니까 넘어가고, 그래서 우리가 체인링크 지금 나쁘지 않은 가격대고, 우리가 단기적인 수익을 보더라도 22,000원 위에서 봐야 한다. 그 수익이 10%에서 15% 정도고, 그 기간이 아무리 오래 걸려야 한 달 이내에 수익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 있기 때문에 제가 체인링크 말씀드리는 거고요.
그리고 제가 다른 코인이죠. 페페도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데, 페페 지금 상승폭 거의 끝나긴 했어요. 거의 다 올라오긴 했는데 제가 보기에는 페페 여기서 더 뚫고 올라갈 수 있거든요. 물론 현재 지표들 보면은 꼭대기 위에 다 많이 올라와 있긴 합니다. 근데 보시면 알 수 있듯이 윌리엄스가 일자로 뻗어 있습니다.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야지가 정상인데 이 일자로 뻗었다라는 거는 아직 힘이 남아 있다라는 거고, 리본이 현재 세 개가 동시에 고개를 들었어요. 장기, 중기, 단기적으로 굉장히 긍정적으로 볼 수가 있는 구간이고, RSI 지표를 보시더라도 이 폭이 너무 많이 남았죠. 올라갈 수 있는 폭이 충분히 있다라는 얘기예요. 거기다가 페페 어때요? 가격이 워낙 싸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충분히 부담 없이 들어갈 수가 있고, 매도 가격을 0.019부터 시작하시더라도 매수 수익 구간이 여러분 13%예요. 최소 수익 구간이 13% 정도 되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 돼요? 10%에서 15% 정도 수익, 단기 수익을 볼 수 있는 그런 지점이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페페 지금 이거 꼭 말씀드리고 넘어가고 싶은 거고, 그 다음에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코인이 이더리움인데, 이더리움은 제가 왜 말씀드리냐, 제가 이거 타점을 잡아드렸었기 때문이죠. 제가 지금부터는 이제 매도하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그 사인이 왔어요. 물론 RSI 수치 폭이 많이 벌려져 있기 때문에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은 충분히 있습니다만, 이제 윌리엄스 내려올 거고요. 리본 단기적 움직임이 너무 끝까지 갔어요. 그럼 내려와야죠. 내려와서 이렇게 다시 갈 거기 때문에 내려올 타이밍이기 때문에 지금 이더리움 제가 말씀드린데 타점에서 매수하신 분들은 지금 매도하셔야 되는 타이밍이라는 거 말씀드리고 싶고, 제가 약속드렸던 그 가격대까지 이미 왔죠. 제가 360만원 여기까지 올 거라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이미 제가 약속을 지켰습니다. 제 말이 틀린지 맞는지는 제 앞에 영상을 보시면 되니까 따로 설명을 안 드릴 거고요. 제가 약속드렸던 요 지점 360만원 정확하게 도착했기 때문에 매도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생각하는 이더리움 매력적인 가격대는 300만원 밑이기 때문에 지금 매수하시는 거 사실 반대 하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매도하시는 걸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또 약속드렸던 코인이죠. 우리가 가스도 같이 살펴봐야 될 텐데요. 가스도 제가 타점을 잡아 드렸었는데 매도 사인을 안 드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지금 급하게 조금 영상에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가스요, 여러분 매도하시는 걸 좀 추천해 드리고 싶습니다. 물론 문자로 받으시는 분들은 다 이 사인 받으셨을 거예요. 제가 요 지점에서 지금 이미 매도 사인을 다 드렸는데 혹시라도 제 영상만 보시고 거래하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제가 영상에서도 지금 따로 말씀드립니다. 이미 제가 약속드렸던 가격대까지 올라왔죠.
4,200원 근처까지 올라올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이미 다들 수익권에 들어와 계실 겁니다. 가스 같은 경우에서는 제가 4,000원 밑에서 타점을 잡아드렸고, 지금은 이제 매도를 해야 되는 타이밍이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거고, 보시면 알 수 있듯이 많은 지표가 상승세가 끝나고 있다라는 걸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돼요? 매도하셔야겠죠. 그래야지 조금 안전하실 겁니다. 그래야지 수익 보실 수 있고, 이미 수익권을 제가 여기서 드렸기 때문에 아무리 보수적으로 잡아도 5% 정도 수익은 다 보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도하시는 걸 추천해 드리고, 오히려 제가 지금 추천드렸던 코인 있죠? 가스 코인보다는 좀 체인링크가 조금 장기적으로 더 좋은 코인이기 때문에 지금 당장은 가스 매도하시고 체인링크 더 가격 꺾여서 내려올 때 그 물건 잡아보시는 걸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또 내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